코로나 사태와 홍수 피해로 어려운 시기를 걸어가고 있지만 주님의 사랑과 위로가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아침에 묵상할 말씀은 에스라서 9장 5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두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왕들 앞에서 우리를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clears throat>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 중에 말씀과 더불어 기도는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며 영혼의 호흡이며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눈을 떠도 감아도 기도해야 한다고 말할 수 있을 만큼 기도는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루살렘에 돌아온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각한 보고를 받고 넋이 빠질 만큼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놀랐으면 주저앉았을까요? 그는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야 겨우 상심한 마음을 추스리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향해 손을 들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속옷과 겉옷을 찢은 그의 모습은 하나님께 대한 죄책감, 부끄러움, 범죄에 대한 거룩한 분노, 그가 당하는 내면적 고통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마음을 찢어내듯이 옷을 찢은 것입니다. 그 모습 그대로 범죄한 백성들을 돌이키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에스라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부끄러워 얼굴이 뜨거워 감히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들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선조들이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나라가 망하고 포로된 수치를 당한 것이 오늘까지 이어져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바벨론에서 종노릇 하던 자들 중에 은혜로 택하심을 입은 자들을 예루살렘에 옮겨주셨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셨고 거룩한 족쇄에 잘 박힌 못과 같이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울타리를 주셔서 잠시나마 살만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에 대한 은혜를 에스라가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제 결과는 돌이킬 수 없는 수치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그들의 나라가 망한 것이 수치이며 하나님의 선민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 것이 바로 수치입니다. 이 수치를 벗겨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셨는데, 살만하게 하셨는데 다시 멸망할 죄에 빠졌다는 소식에 에스라의 심정이 무너져 내린 거예요. 우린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이 있어요. 에스라는 이스라엘 죄를 회개하면서 그들이라고 지칭하지 아니하고 우리라는 복수 1인칭 대명사를 사용하며 6절부터 15절에 무려 28번이나 우리라는 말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에스라가 죄를 범한 이스라엘과 자신을 동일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가 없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저들과 제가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방의 여인을 취한 적도 없었고 우상을 숭배한 적도 없어요. 하나님을 떠나거나 버린 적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족의 죄를 짊어지고 애통하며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높이 들고 회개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이 그들의 영적 지도자라는 책임감과 선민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스라 같은 책임감과 죄에 대한 거룩한 분노와 죄에 빠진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하는 간절한 기도의 자세는 오늘 한국교회를 이끄는 영적 리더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체의 아픔을, 제 문제를 같이 아파하고 울 수 있는 마음이 영적 리더들에게 필요합니다. 저 사람의 죄가 큽니다가 아니라 아버지 제 탓이에요. 제가 더욱이 부족하고 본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기도의 신은 죄를 범했어요. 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한 제 탓입니다. 이렇게 지도자뿐 아니라 모든 믿는 자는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생명 공동체 의식을 가져야 함을 우리에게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같이 울고 같이 있는 존재이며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는 존재라는 생명 공동체 의식이 강력할 때 우리의 지체된 자들의 죄의 문제와 절실한 필요와 아픔의 짐을 나누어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은혜로 거듭난 성도이지만 자주 넘어지고 엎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백성이기에 거룩한 족쇄에 잘 박힌 못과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하거나 우리의 구원을 흔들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받은 구원의 은총을 잊지 않을 때 우리는 잘 살 수 있습니다. 원하기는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자랑스럽고 사랑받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6절 에스라가 부끄러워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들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느 시인이 남긴 시가 문득 기억이 났습니다. 하늘을 향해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죽어가는 모든 것을 사랑하기를, 그렇게 자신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기를 바란다고 고백한 시입니다. 바라기는 제 자신도 감히 하늘을 향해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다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여러분은 어떤 기도를 드리시겠습니까? 누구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까? 에스라와 같은 공생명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 우리 이웃과 내가 속한 우리 공동체를 위해 뜨겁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성숙한 기도자로 하나님께서 들어쓰시는 거룩한 손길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잘 박힌 못과 같이 견고한 구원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 에스라와 같은 생명 공동체 의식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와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성숙한 기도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맹하여 어려움 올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